이 차가 이제 벤츠 E200, 212 모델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OEM 도어, 이 OEM 도어의 구조가, 외형 구조가 요래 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6인치를 달면 크게 뭐 신경 쓸 것도 없는데 8인치를 장착하지 않습니까? 8인치를 장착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지난 동영상에서 많이 했고, 그러면 이제 이 도어에 이 도어가 이제 약하면 이 도어 trim의 구조라든가 또 재질, 이게 음악적으로 떨림이 많거나 약한 거면 이 도어 포켓을 포기하고 이만큼을 개조해서 넓게 나무를 대서 이 작업을 해야 될 수밖에 없는데, 이 도어 자체가 재료가 이게 음악적으로 노이즈 유발을 적게 하게 되고, 또 이 전체적인 디자인 구조도 괜찮고 모양이, 그리고 포켓은 너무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살리고 이 앞부분에 요만큼만 전체 개조를 하는 건 일이 많지 않습니까? 소리 내는 데는 유리하긴 한데 일도 많고, 그리고 이거는 전체 개조를 안 해도 도어 trim이 이제 좀 탄탄한 편이라서 일도 좀 수월게 하고, 또 전체적인 디자인도 도어의 OEM을 최대한 살리는 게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부분만큼만 개조한다. 그러다 보니 이쪽 편에는 도어 baffle이 존재하기가 힘들죠. 그래서 도어 baffle, 스피커가 구성되는 baffle이 존재가 이제 힘들어지니까 요 앞부분에 대해서만 이 앞부분에 대해서만 스피커 baffle이 이제 존재할 수밖에 없고, 그러다 보니 통상 우리가 보면 이제 이러한 구조를 만들어 가지고 나무를 만들어서 나무를 피스 받고, 뭐 이것도 어떻게 하는지 피스를 받겠죠. 근데 이 표면과 이 안쪽 철판의 표면이 민자가 아닙니다. 좀 많이 놓아 있습니다. 이 구조가 이게 볼록볼록 놓아 있죠. 그래서 나무를 하나 대는 것도 쉽지는 않다. 그래서 통상은 이러나 저러나 나무를 대고 레진을 좀 발라서 해결을 합니다. 그런데 이 소리가 좀 더 맹료하고 이 스피커 본 콘지 고유의 재질을 그대로 살리기 위해서는 이 주변에 떨림이 없어야 되고, 인클로저 안쪽에 구조가 스피커 소리를 본연의 소리를 잘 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지원군이 여기 인클로저 구조죠. 크기와 구조, 그 인클로저 안쪽에 또 여러 다양한 재료들, 이게 이제 스피커 본연의 콘지의 소리를 잘 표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미 이제 그 약간의 어떤 구조를 변경을 많이는 안 해도 공간의 크기와 체적을 조절하면서 음악 소리를 잘 낼 수 있는 소재로 이미 다 이렇게 준비되어 있지 않습니까? 이쪽도 마찬가지고. 그러면 이 본연의 소리를 내는 데는 제일 중요한 것은 이 스피커가 움직일 때 이게 떨리면 안 된단 말이죠. 이게 떨리지 않습니까? 이렇게 손으로 해도 떨리는데 이 손보다 스피커 힘이 순간적으로 탁 했을 때는 굉장히 큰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화약, 우리 총을 쏘면 총알 탄두가 화약의 폭발의 힘으로 날아가지만 그 화약이 그 탄두 뒤편에 탄피 속에 있지 않습니까? 그 내관을 탁 때리면 그 탄피 속에 있는 화약이 탁 터지면서 그 압력에 의해 가지고 총알 탄두가 평 날아가지 않습니까? 대포도 마찬가지입니다. 큰 대포도 마찬가지고 미사일이 아닌 다음으로는 대포, 박격포, 우리가 뭐 권총, 16틴 총, 뭐 다라락 갈기는 모든 총들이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 안에 탄피 안에 화약이 기껏 해봐야 뭐 한 20g, 10g, 5g 안쪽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작은 그 화약을 이 탄피 속에서 드러내 가지고 이 나무 위에다 이 부어 가지고 이 라이터 불 같은 거로 열을 가면 피식 하고 그냥 타고 맙니다. 연기 조금 나고 피식 이래 하고 말죠. 그 힘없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게 탄피 속에 들어가서 탄피 주변에 그 총구가 빡 맞고, 그러면 화약이 순간적으로 터졌을 때 어디 압력이 새어나갈 데가 없을 때, 어디 압력이 새어나갈 데가 없을 때 그 순간적으로 폭발하는 화약, 몇 그램밖에 안 되는 화약이 그 새끼 손톱만한 총알을 몇백 메다, 몇 킬로까지 그대로 날아가서 표적을 부수지 않습니까? 그 어떤 원리냐면 어떤 압력이, 에너지가 가해졌을 때 그 에너지가 엄한 대로 새지 않고 우리가 원하는 쪽에 쓰일 수 있게만 만들어주면 몇 그램밖에 안 되는 화약이 탄피 속에서 작동될 때는 강력한 파워로 인해서 이 탄두를 날려보낸다. 우리가 총알보다 빠르다. <laughs> 총알, 모든 사람 총알같이 빠르다 이런 말을 하지 않습니까? 총알이 그만 빠른 겁니다. 그 에너지가 어디서 나오느냐? 화약에서 나오는 거죠. 화약에서 나오지만 화약이 잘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도록 탄피라는 구조 속에 넣어 가지고 쏘지 않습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그 화약, 탄피 속에 있는 화약을 그냥 맨 땅에 부어 가지고 뭔가 열을 가해서 그 에너지를 발산시키면 피식 하고 마는 겁니다. 그거 몇 메다만, 몇센티만 떨어졌어도 전혀 에너지를 전달이 안 되죠. 그 몇 센치 안에서 그냥 끝나는 겁니다. 그런데 탄피 속에 들어가 있을 때는 몇 센치가 아니고 몇백 메다까지 그 에너지를 보낸다. 그런 원리와 같습니다. 이 순간적이기 때문에 이 스피커도 순간적으로 빡 움직일 때 이게 움직이면 탄피 속에 있는 화약이 아니고 탄피 밖에 있는 화약이 되는 거죠. 이게 움직이면. 그래서 이게 최대한 안 움직이면 안 움직일수록 탄피 속의 화약으로, 탄피 속의 화약, 총구 속의 화약 속으로 그 화약이 존재하게 되는 거죠. 이해가 충분히 되실 거라 보고, 예, 그렇게 하려 하니까 이게 안 움직이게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거 안 움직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뭐 콘크리트를 칠 수도 없지 않습니까? 차가 정비도 해야 되고 또 너무 또 뭐 이게 도어 트림이 조립이 안 될 수도 안 되고, 그렇게 이 안 움직이게 할 수 있지만 소리도 잘 나야 되지 않습니까? 안 움직인다고 해서 소리 다 잘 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안 움직이게 하고 소리의 본연의 소리도 찾아야 되고, 그 두 가지를 잡아야 되는 건데, 그래서 이 차가 진행하는 방법이 1차적으로 우리가 통상 종이를 가지고 나무를 대기 위해서 가다 모양을 뜨지 않습니까? 그래 가지고 이제 이러한 나무를 피스를 박고, 요 피스를 몇 방 박고, 뭐 이 현재 이 상황 같으면 요 부분에다가 레진을 하든지 다른 걸 하든지 매트를 발라 가지고 그냥 이렇게 고정해서 스피커 박으면 되지 않습니까? 요리 됐을 때도 좋지요. 좋은데 완전한 탄피 속의 화약이 아니다. 그래서 이 baffle, 도어 바깥쪽에 이 baffle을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 안쪽에 특별한 구조, baffle을, 이 바깥쪽 baffle을 튼튼하게 하기 위한 인클로저 내부의 baffle을 1차 baffle을 만들었죠. 이 종이 가다로 가지고 이렇게 모양을, 왜냐하면 이 안쪽에 이거는 보이지만 안쪽에는 우리가 잘 못 보지 않습니까? 이 더듬어서 이렇게 거울로 비춰 가지고 필요한 부분까지 최대한 근접해 가지고 안쪽에 baffle을 튼튼하게 만들어서 바깥쪽 baffle하고 바깥쪽 이 쇠와 쇠가 경계가 되고, 쇠가 경계가 되면서 안쪽과 바깥쪽이 구분되지 않습니까? 이래 가지고 두 개를 맞조운다. 맞조우면 이거 하나만 이렇게 덜렁덜렁 있어요. 이리 대충 뭐 매트 바르는 것보다는 안쪽에서 꼭 꼭 꼭 꼭 조으면, 서로가 안쪽과 바깥쪽을 쪼으면 이 쇠판하고 일체가 되지 않습니까? 이 쇠판, 요 쇠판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살아있지 않습니까? 이 쇠판의 탄탄함을 좀 더 튼튼하게 만들면서 도어 baffle, 그리고 스피커 baffle하고 결합돼서 더 튼튼하게 하는 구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나무로 하게 되면은 이 나무는 한계가 있지 않습니까? 이 나무가 두껍고 크면 괜찮은데 좁지 않습니까? 좁고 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 나무로 만든 다음에 이 나무가 이 속에 들어가서 잘 결합될 수 있는지, 이 나무 두께 이래 이제 정확 문제점 없이 결합될 수 있도록 나무를 제작한 다음에, 이 나무도 일종의 털이죠, 털. 이 나무를 가지고 해도 되는데 나무의 무게가 또 한계가 있고, 그래서 쇠를 가지고 이제 만들었지 않습니까? 쇠로 가지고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또 공정이 이제 1차 공정, 이 스피커는 요 사이즈가 됩니다. 2차 공정, 3차 공정 또 공장에 가서 또 캐드 떠가지고 또 쇠를 잘라와서 이 쇠를 또 구멍을 내가 또 쇠가 바로 쇠에 붙으면 접착력이 떨어진다 해서 이 쇠를 또 이렇게 뭐 방수 스폰지 같은 거 접착력을 높이는, 그립력을 높이는 소재를 또 뺑 둘러 다 붙였죠. 이 쇠입니다. CBT. 그럼 이것을 일단 이제 안쪽 패널의 쇠와 바깥쪽 패널의 쇠가 이제 서로 맞볼트로 조아야 되지 않습니까? 이런 것도 이제 이까지 오면 더 쇠의 무게가 있으니까 이 질량, 스피커의 질량, 우리 또 뭐 이야기하지만은 뭐 비행기를 잡는 총이다. 그러면 총구가 크고 굵지 않습니까? 총알이 더 크고 멀리 가야 되니까. 그것처럼 질량, 총을 쏘는 그 총의 총구, 그 등의 등발, 질량이 있어야 큰 총알을 마음 놓고 쏠 거 아닙니까? 그것처럼 질량을 높이기 위해서 조금이라도 더 많이 된 거죠. 요쪽도 좀 많이 놓고, 요 없지만은 더 놓게 되지 않습니까? 일단 넣어서 한번 보면, 그러면 이제 이렇게 이제 딱 땅에다 놔으면, 땅에 놔으면 되게끔 그리 맞춰놓은 거죠. 요 하단부에 그대로 이제 이 쇠가 이제 수평이니까 거기에 맞춰서 이제 한 거고, 그러면 이래 했을 때 조금 더 안으로 들어가겠다. 요 정도 선에서 요리 됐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게 안에 존재할 쇠고 바깥쪽 존재할 쇠는 이제 여기죠. 요것을 일단은 이 맞볼트를 조이기 위해서 도어 철판에 구멍을 내야 되니까 일단은 두 방을, 피스 두 개를, 볼트 두 개를 먼저 조한 다음에 이거를 임시 고정해서 이 구멍구멍에 맞는 홀을 타공하기 위한 표시를 해야 되겠죠. 일단 요래 가지고 하나만 조으면 수런데 이게 이제 잘 좋아질지, 이게 안쪽에 쇠하고 바깥쪽 쇠하고 구멍이 맞아야 되지 않습니까? 잘 좋아지네요. 이제 몇 번 하니까 잘 되네. 처음에 할 땐 잘 안 되더만. 그래, 요리하고 그 다음에 이 부분을 구멍을 두 개를 냈으니까 대략적으로 한번 좋아서 자기 중요한 자리죠. 지금 이게 이게 위치가 잘못되면 도어 트림이 고정이 안 되지 않습니까? 지금 조금 더 위로 올라가야 됩니다. 이 보이죠? 조금 더 위로 올라가는 상태로 해가지고, 그러고 이전에 이미 이 표시를 해놨지 않습니까? 이 표시를 벗어나면 도어 트림이 조립이 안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조금 유두리 있게 해서 다시 자기 자리에 정확하게 들어가야지. 그러면 아랫단에 조금 더 위로 올라가야 돼. 앞쪽으로 좀 가고. 그럼 이 상태로 해가지고 이제 나머지 구멍을 다 이제 구멍을 낼 겁니다. 구멍을 내면 이제 그대로 좋아지는 거 아닙니까? 1mm 정도의 오차가 없이. 그러면 이제 이게 지금 이제 도어 트림이 조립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지 이제 도어 트림을 한번 넣어봐야 되겠죠. 그래가지고 됐고, 그러면 이게 이제 아무 문제 없이 조립되는지 키가 지구무이 맞고 여기 안에 들어가고 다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럼 이쪽에 확인을, 이쪽에는 이제 철판 접어놓은 것 때문에 여기 볼트 자리에 이게 딱 안 붙어 가지고 조금 뜹니다. 근데 손으로 강제로 밀어보면 이게 쇠가 도어 트림에 돼 있는지 안 돼 있는지 알 수가 있는 거죠.
예, 지금 베이지는 않고 안쪽에도 위쪽에도 됐습니다. 그러면 이 상태를 해서 이제 나머지 볼트 18개를 조지 않습니까? 8mm 볼트를 18개를 조으는데 지금 두 개는 조아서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 조아서 나머지 16개를 조아야 되겠죠. 그러면 그거 하기 전에 이제 나중에 또 조을 때 예, 자기 위치에 와야 되니까 이렇게 이래 하고 그 부분에도 이제 이게 최종 자기 자리를 표시하는 거기 때문에 그냥 다음번에 이제 차 정비 문제라든가 도어를 이제 이렇게 안쪽 손을 벌릴 때 이걸 분해해야 되지 않습니까? 그때 분해했을 때 이 빨간 이제 매직으로 표시한 요거 기준으로 이제 조립이 되면 되겠죠. 이 정도 하고. 그러면 이제 이걸 풀기 전에 예, 풀기 전에 여기 이제 구멍을 내야 되겠죠. 너무 크네. 조금 더 꽉 조은 다음에 표시를 하고 마창 낼 수는 없습니다. 반대편에 이미 탭이 나 있기 때문에 탭이 망가지니까 그냥 이대로 이제 반만 쇠를 구멍 내고 분해한 다음에 이제 그 자리에 다시 구멍을 내면 되는 겁니다. 어이구, 이 부분에는 좀 안 좋은 데서 끝까지 떨어져요.
그러면 이쪽 부분은 이제 그거 아니니까 놔두고 제가 청소기 좀 또 빨고.